리버풀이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왼쪽 수비수 중 한 명으로 평가받는 밀로스 케르케즈 이십일 본머스 영입을 눈앞에 두고 있다. 이적시장 전문가 파브리지오 로마노는 이십구일 한국 시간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리버풀은 본머스의 레프트백 밀로스 케르케즈 영입을 마무리 단계에 두고 있다. 선수와의 개인 합의는 이미 끝났고 계약서까지 준비된 상태라고 밝혔다. 케르케즈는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급부상한 레프트백 자원이다. 이천삼 년생으로 헝가리 대표팀 수비수인 그는 빠른 스피드와 저돌적인 돌파 능력을 갖춘 데다 수비 집중력과 왕성한 활동량까지 겸비해 현 피엘 최고 수준의 왼쪽 풀백으로 주목받고 있다. 다음 시즌 리버풀의 엄청난 투자가 진행되고 있다. 내년이 기대된다. 한편 이번 시즌 리그 우승을 달성한 리버풀은 바이엘 레버쿠젠의 플로리안 비르츠와 제레미 프림퐁 영입이 유력하다. 거기에 밀로스 케르케즈까지 데려오는데 성공한다면 아르네 슬롯 감독 체제 아래 대대적인 리빌딩에 박차를 가할 전망이다.